왜 여자가 남자보다 추위를 더 많이 느낄까? 일. 신진대사. 신진대사는 열을 포함한 에너지를 생산하고 증가시킨다. 쉬고 있을 때는 신진대사율이 가장 낮다. 즉, 활동하지 않을 때 에너지 소비, 단위 시간당, 가 최소화된다. 평균적으로 여자의 대사율은 남자의 대사율보다 낮다. 여자의 근육량이 적기 때문이다. 이. 전반적인 신체 구조. 대부분의 경우 여자는 남자보다 몸이 작고 근육량도 적다. 이 사실은 여자가 추위에 더 민감해지도록 만든다. 체온은 남녀 모두 같을 수 있지만 체구는 온도 변화에 따른 신체의 반응에 영향을 미친다. 남자는 일반적으로 키가 더 크고 몸무게도 더 많이 나간다. 이처럼 남자는 체구가 크기 때문에 열이 더 빨리 퍼질 수 있다. 이로 인해 체온이 더 빨리 조절되지만 여자의 경우 이는 더 오래 걸린다. 근육량이 많을수록 더 많은 열이 발생하는데 이것이 바로 여자가 남자보다 추위를 더 많이 느끼는 이유다. 마찬가지로 여름에는 남성이 더위에 더 민감하다. 흥미롭게도 온도가 낮을 때 여자의 경우 체온이 중앙장기에 집중되어 혈액이 사지로 흘러가지 않는데 이로 인해 여자는 남자보다 더 춥다고 느낀다. 삼. 생리주기. 생리주기 동안 여자의 체온은 변한다. 이는 여자의 호르몬 수치가 오르락내리락 함으로 발생한다. 생리 전날에는 철분 수치가 감소하여 적혈구도 줄어든다. 이것이 여자의 체온이 낮아지는 이유다. 또한 철분 수준은 신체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함으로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닐 수 없다. 추위를 피하는 방법. 신체 활동, 근육 운동. 우리는 신체를 활동적으로 유지할 경우 대사율이 증가하면서 열이 발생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따라서 운동하거나 다른 신체 활동을 하는 게 좋다. 소화, 추위를 느끼지 않기 위해 음식을 먹는 게 권장된다. 신체가 에너지를 사용하고 음식을 소화하기 위해 열을 생성하기 때문이다. 칼로리가 많은 음식은 다른 음식보다 훨씬 더 빨리 열을 생성한다. 추위를 피하기 위한 권장 사항. 모든 종류의 사교 모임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추위를 느끼지 않으려면 온도가 신경 쓰이지 않도록 특정 조처를 취하는 게 가장 좋다. 내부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옷을 껴입자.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자. 차를 마실 수 있지만 실온의 물을 마시는 것도 중요하다. 먹자. 신체가 에너지를 생성하도록 하루에 여러 끼의 식사를 하는 게 좋다. 그리고 모든 식사에 탄수화물을 포함해야 한다. 규칙적으로 운동하자. 스포츠를 하거나 일주일에 삼 번 이상 걸으면 근육량이 증가한다. 한 자세로 너무 오래 있지 말자.